안녕하세요. 얼핏닥터 신정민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잘 때는 어떤 자세로 잠을 자야 되는지, 베개는 어떤 걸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3분의 1을 차지하는 수면 시간은 하루의 피로를 푸는 재충전의 시간일 뿐 아니라 일상생활을 하면서 틀어진 인체의 골격을 재정렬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수면 환경뿐 아니라 바른 자세, 편안한 자세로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바람직한 수면 자세는 바르게 누워서 천장을 보는 자세로 경추와 요추의 커브가 자연스럽고 근긴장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팔은 만세 자세가 아니라 골반 옆에 편하게 누워야 하며 다리는 쭉 뻗어서 이완된 상태여야 합니다. 옆으로 눕거나 엎드려야만 잠에 들 수 있다면 척추 구조 불균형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또한 다리를 꼬고 자거나 한 다리를 다른 쪽 다리에 올려놓고 교차를 시켜야만 잠에 들 수 있다면 골반의 비틀림으로 바닥에 닿는 골반저의 뾰족한 부분이 좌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허리 질환으로 옆으로 누워 자는 경우에도 옆에서 보았을 때 경추와 요추가 일직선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때문에 천장을 보고 바로 누워 잘 때보다 어깨 높이를 감안하여 팔뚝 하나만큼 더 높은 베개를 선택해야 하며 다리 사이에는 또 다른 베개를 끼우고 자는 것이 더 안정적인 커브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편안한 수면 자세를 만들기 위해 올바른 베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너무 좋았다고 해서 절대적으로 본인에게 편안할 수는 없고 사람마다 체형이나 몸의 균형도 다르고 선호하는 베개의 경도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고 일어났을 때 아픈 데 없이 몸이 개운한 베개가 가장 좋은 베개일 것입니다. 또한 평평한 바닥에 누웠을 때도 몸의 굴곡을 그대로 유지시켜줄 수 있는 베개가 좋은 베개입니다. 베개 선택 시 중요한 부분 첫 번째, 베개 높이. 등을 바닥에 대고 자는 경우 베개 높이는 누워있을 때 옆모습에서 목뼈가 자연스러운 C커브가 되도록 해야 하므로 머리와 목의 높이가 바닥에서 6에서 8cm 정도로 비교적 낮아서 목과 허리에 부담이 없는 베개가 올바른 높이의 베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머리가 몸에 비해 5도 정도 앞으로 나오는 경우를 정상 척추라고 할 수 있는데 베개를 잘 선택했다면 잠을 잘 때 베개 바닥과 뒷머리 각도가 4도에서 6도, 그리고 바닥과 뒷목의 각도가 12에서 16도의 범위에 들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의 팔뚝 높이 정도가 적절한 베개 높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목 높이에 맞는 베개를 선택하는 방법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그리고 베개 높이는 자는 자세에 따라 높이가 달라져야 합니다. 똑바로 누워 자는 사람이라면 머리와 어깨 사이에 빈 공간을 채워주는 베개에서 목을 받치는 부분의 높이가 똑바로 누웠을 때 바닥에서 경추까지의 거리와 같아야 합니다. 옆으로 누워 자는 사람이라면 베개의 좌우가 높아 누웠을 때 어깨를 받쳐줄 수 있는 형태가 좋습니다. 어떤 자세에서나 편안하게 잠을 자려면 남성은 6에서 8cm, 여성은 5에서 7cm 정도가 적당합니다. 베개 선택 시 고려할 부분 두 번째, 경추와 머리를 잡아줄 베개의 소재. 베개 높이도 중요한 부분이지만 소재 또한 신경을 써야 합니다. 깃털이나 솜으로 된 베개는 머리를 부드럽게 감싸서 안락함을 주기 때문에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푹신한 베개는 머리와 목이 파묻혀 경추의 곡선을 유지하기 힘들게 합니다. 반대로 목침이나 돌베개와 같은 딱딱한 베개의 경우 목 근육과 골격의 긴장을 유발하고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좋지 않습니다. 특히 자주 뒤척이면서 자는 사람이라면 목 근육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베개 소재는 어떤 것이 좋을까요? 머리 모양을 잡아줄 수 있는 소재여야 합니다. 라텍스나 메모리폼 베개의 경우 충격, 흡수, 그리고 탄성에 강하고 내용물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형태가 잘 유지돼서 경추를 제대로 받쳐줄 수 있는 좋은 소재입니다. 지금과 같은 여름철에는 솜 베개보다 메밀이나 왕겨 베개를 권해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때 충전재가 전체 부피의 80% 정도를 채운 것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이 정도로 속을 채운 베개는 유동성이 좋아 머리가 닿는 부분만 패어 커브 유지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천연 재질이라 통풍이 잘 되어 땀이 잘 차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좁쌀 베개의 경우 유동성이 너무 좋아서 머리를 제대로 받치지 못하기 때문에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결국 뒷목과 후두골을 적절히 받쳐주되 머리의 움직임을 제한하지 않는 것이 좋은 베개입니다. 또한 베개의 길이는 잠을 자는 동안의 움직임을 고려해 밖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어깨 넓이보다 한 10cm 정도 긴 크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베개 선택 시 고려할 부분 세 번째, 본인의 증상을 고려한 베개 선택. 코골이는 전방두부 자세를 유지하는 사람이 누웠을 때 기도가 좁아져서 공기가 연조직에 마찰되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코골이를 한다면 가운데 부분이 보통 베개보다 더 깊숙이 들어가 있는 베개가 적당합니다. 후두부를 낮춰서 헤드 포지션을 뒤로 보내 기도를 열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똑바로 자는 것이 힘들다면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를 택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옆으로 누웠을 때 혀 뒤쪽 공간이 확장돼서 숨쉬는 것이 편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커브 불균형을 갖고 있다면 베개를 목뿐 아니라 허리나 발목 등 바닥에 닿지 않는 다른 부분에도 베개를 깔아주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 허리가 있다면 허리에 얇은 베개를 받쳐서 요추 커브를 만들어주는 효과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요통이 있다면 무릎 아래 쿠션을 받쳐서 허리에 부담을 줄여주거나 옆으로 누운 자세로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고 자면 됩니다. 척추측만증, 척추관 협착증이 있는 경우에도 옆으로 자는 것이 좋은데요. 이때 베개는 어깨 높이를 고려해서 10에서 15cm 높이 정도가 적당하고 다리 사이에는 베개를 끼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목 어깨에 통증이 있고 일자목이 있다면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경추 베개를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커브의 변형 정도에 따라 베개의 딱딱한 정도에 따라 오히려 더 불편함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우선 책을 볼 때나 잠시 누워서 쉴 때 잠깐씩 잠깐씩 사용하는 것으로 적응을 하다가 점차 사용하는 시간을 늘려가는 형식으로 경추 베개를 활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쓰고 있는 베개에 대해서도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현재 쓰고 있는 베개는 라포르 프리미엄 숙면 베개입니다. 이 베개가 좋은 점이 딱딱한 정도가 세 가지로 나눠져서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고, 정골요법의 원리를 이용해 후두부의 긴장을 이완시켜주는 자극까지 줄 수 있는 형태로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몇 년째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도 여러분들이 건강을 찾는 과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바른 얼굴을 찾아 건강을 드리는 얼핏닥터 신정민 원장이었습니다.